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 분석과 예상 배당 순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경매 물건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용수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국수봉 자락에 있고 토지가 백오십여 평으로 넓습니다. 쌍동 제이씨, 광주 제이씨에 근접해 있어서 고속도로를 이용해 도심 접근이 용이합니다. 강경선 초월역이 근거리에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 분당과 곤지암으로 이동하기도 편리합니다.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이영이영 타경 사이삼오입니다. 관할법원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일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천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에서 삼십 퍼센트 저감된 이억 천팔백만 원 정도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오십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사십 점 팔삼 평입니다. 경매기일 등 변동사항은 댓글에 올리겠습니다. 경매 부동산 표시 목록입니다. 토지 목록입니다. 감정가는 삼천삼백만 원 정도이고 평당 가격은 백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건물 목록입니다. 감정가는 사천이백만 원 정도이고 평당 가격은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제시외 건물입니다. 본건이 있는 위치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본건입니다. 주변에는 단독주택과 임야가 혼재합니다. 농경지와 창고, 소규모 공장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중부 고속도로입니다.
제이 중부 고속도로입니다. 광주 제이씨에서 십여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성남 이천로입니다. 쌍동 제이씨가 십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초월역에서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본건이 있는 주변 도로입니다. 본건 진입로입니다. 본건 주변입니다. 본건이 있는 곳입니다. 물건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본건은 동광 모닝스카이 이 차 아파트 북동측에 있습니다. 부근은 단독주택 주거하지 소규모 공장 임야가 혼재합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합니다. 시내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 및 운행횟수 등으로 볼 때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남서향 경사지에 대해 평탄하게 조성된 사다리형 토지입니다. 서측으로 폭 사, 오 미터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위치도입니다. 개황도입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유찰과 변경이 있었습니다. 이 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 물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신분증과 도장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관할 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보증금은 수표로 준비해 가시면 편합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소유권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 사월 이십칠일 근저당이 있습니다. 소멸 기준 권리는 이천십 년 사월 이십칠일 근저당입니다. 소멸 기준 권리 이후의 권리는 소멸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임차 내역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전입일자가 소멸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이므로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입니다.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으므로 최후 선변제 대상이 안됩니다. 임차인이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지 못할 경우 명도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명도 비용을 감안하시고 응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예상 배당 순서입니다. 최저가 낙찰을 기준으로 예상한 배당액입니다. 일 순위는 경매 신청 비용입니다. 이 순위는 소멸 기준 권리인 근저당입니다. 삼 순위는 소유자입니다. 참고사항입니다. 현장에 임하였으나 이해관계인을 만나지 못하여 점유관계를 확인하지 못하였습니다. 확인이 필요합니다. 본건 부동산의 정확한 위치, 면적, 경계, 측량 등 별도 확인이 필요한 곳이 있습니다. 물건에 관련된 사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경매 개시 일쯤의 시세이기 때문에 입찰 시점의 시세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입찰 시점의 매매 시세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성장 관리 방안 수립지역, 공장 설립 승인 지역, 특별대책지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삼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입찰하러 법원에 가기 전 해야 할 것들입니다. 입찰에 참가하려고 결정하셨다면 보증금을 수표로 준비하시고 입찰할 물건의 변동사항이 있나 확인하시고 현장 분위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 기일 입찰표를 미리 작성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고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신 후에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